안녕하세요. 오늘은 참치 카나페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바로 재료 소개 들어갑니다. 자, 한 열 개 정도 만들어 볼 건데요. 요런 크래커 한 두 봉지, 참치는 한 반 개 정도 써볼 거고요. 어, 치즈는 한 사 등분해서 쓸 거니까요. 한 세 장 정도 준비해 주시고, 다음 방울토마토 한 대여섯 개, 양파 한 사분의 일 개, 그 다음에 오이는 한 삼분의 일 개 정도 준비해 주시고요. 후추 약간, 소금 약간, 그 다음에 꿀 한 숟, 한 큰술, 다음에 마요네즈 한 세 큰술 정도 써볼게요. 바로 시작할게요. 자, 참치 기름을 조금 빼주시고 한 반, 반 캔 정도 써볼게요. 반 캔 정도. 네, 양파는 잘게 다져서 한 두 큰술 정도 나오게 잘게 다져서 쓸 거예요. 두 큰술 정도 넣어주시고요. 양파, 그다음에 마요네즈는 한 세 큰술 정도. 자, 그 다음에 꿀, 꿀은 한 큰술 정도 넣어주시고요. 후추 살짝, 그 다음에 소금은 한 꼬집. 자, 잘 섞어주시고요. 잘 섞어주시고, 양파를 쓰시면 조금 더 아삭한 맛을, 어, 살리실 수 있고, 어, 양파를 쓰기 싫으시면, 어, 굳이 안 쓰셔도 됩니다. 양파가 없으면 굳이 안 써도 되고요. 오이 가지고도 충분히 아삭한 맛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자, 요렇게 두시고요. 자, 오이는 한, 음, 한 이 밀리미터 정도 간격으로 얇게 얇게 썰어 주시고요. 한 이 밀리미터 정도 간격으로 얇게 썰어 주시고, 방울토마토는 반으로 또 잘라주시면 됩니다. 치즈는 사 등분 해주실게요. 아이고, 예쁘게 잘라야 되는데 이렇게. 자, 이제 준비가 다 됐으면 크래커, 크래커에다가 치즈를 대각선으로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여기에 오이 먼저 하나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참치 듬뿍 올려주시고 그 위에 자, 요렇게 완성입니다. 아주 간단하죠? 한 번 더 치즈를 대각선으로 십자가로 이렇게, 그 다음 오이 축 올려주시고 참치 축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방울토마토 올려주시면 아주 예쁘게 참치 카나페 완성입니다. 자, 자, 요렇게 열두 개 완성했습니다. 아주 예쁘게 만들어졌죠? 자, 참치 카나페는 완성됐고요. 번외로 크림치즈 가지고 크림치즈, 어, 카나페 한번 만드는 것 좀 보여드릴게요. 벌꿀하고 크림치즈 한 세, 크림치즈 세 큰술, 어, 꿀 한 큰술에, 어, 사과 조금 올려서 아까 그 크래커에다가 올려볼 겁니다. 음, 크림치즈 두 큰술만 써볼게요. 크림치즈 두 큰술에 꿀 한 큰술 정도 섞어가지고요. 살짝 섞어주신 다음에 이제 요게 아까 그 참치, 어, 카나페의 그 참치가 되는 거예요. 이 크림치즈가. 그래서 요거에다가 아, 크림치즈는 사과하고 좀 잘 어울리니까요. 이제 올리는 거를 뭐 다른 오이나, 어, 야채를 올리는 게 아니라 사과를 좀 올려줄 거예요. 옛날에 그 제크 그 과자에 크림치즈 올려가지고 사과 올려서 좀 많이 먹었었거든요. 오늘은 제크 대신에 아, 아, 크래커 좀 써볼게요. 자, 크래커에 <clears throat> 자, 크림치즈 올려주시고요. 자, 여기에 요런, 어, 모양 내는 거 혹시 있으시면 이렇게 해서 사과를 슉 해서 이렇게 올려주시면 끝이에요. 귀엽죠? 자, 이렇게 해서 참치 카나페, 아, 크림치즈, 사과 크림 카나페까지 완성했고요. 자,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먹어보도록 할게요. 어, 이제 카나페는, 어, 샴페인이나 화이트 와인 같은 거에 잘 어울리니까요. 그런 거에다가, 아, 이렇게 곁들여 드시면 되고, 핑거푸드니까 손으로 먹어야 되겠죠? 음. 저는 개인적으로 맥주를 좋아하니까 맥주랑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바삭바삭하고, 음, 오이가 있어서 아삭아삭한 맛이 살아있죠? 네. 참치, 양파, 음, 마요네즈랑 꿀을 넣어서 아주 달달한 맛도 나고요. 조합이 아주 괜찮습니다. 아이들 간식으로도 좋고 손님들 오셨을 때 홈파티용으로도 괜찮고요.
음, 어른들 맥주 안주로도 괜찮은 참치 카나페였고요. 자, 이번에는 크림치즈 사과 카나페입니다. 이렇게 크래커를 이용하셔도 되고, 우리 많이 먹던 그 제크 과자, 그 짭조름한 거, 그거에도 아주 크림치즈가 잘 어울리거든요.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크림치즈가 아주 고소하고 달콤하면서 꿀이 이제 들어갔으니까 아주 달콤하고 그 아주 느끼하면서 맛있는 그런 맛이에요. 이 크림치즈에는 사과가 잘 어울려서 이렇게 사과 토핑을 해주시면 훨씬 맛이 괜찮으실 겁니다. 여러분도 아, 참치 카나페, 크림치즈 카나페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